안녕하세요. 미얀마 한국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골프를 치러 갑니다. 밍글라돈 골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니, 오늘 목표 몇 개?
어. 99개.
92개?
99개.
99개?
어.
임마 99개 칠 것 같으면 그게 골프라고 치 임마. 오늘 왼손잡이 아저씨랑 한판 하는 기라. 알았어. 자신 있어. 또 할아버지 돈도 왕창 깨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아, 돈 따서 할아버지 맥주도 사주고 이래야지.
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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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언제 그러겠어? 어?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는 이 새끼야.
I don't know. I don't know.
응.
I don't know. I don't know.
95개 치면은 화요일날 또 가자.
뭐 90 몇 개?
95개. 안 그러면 95개도 못 치면 연습장 가서 연습도 하고 와야지.
그러네.
어?
맞아.
아무리 임마 골프비가 싸더라도 임마, 그린피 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오늘 가는 밍글라돈 골프장은 그린피가 4만 짝, 드로이비 3,000짝, 캐디비가 15,000짝. 그럼 토탈 하면은 얼마라? 43,000짝에다가 15,000짝이면 58,000짝이네.
응?
58,000짝이면은 29불이네. 29불 1인당. 29불. 알았어.
응.
그제지 뭐. 29불이 얼마라. 한국 돈으로 한 38,000원? 왜 38,000원 가지고 골프를 치겠나? 안 그래요? 야, 찬이야.
응.
막 온도가 오늘 39도다, 39도.
40도는 돼야지 좀 되는데.
39도 임마 가면 다 익어, 다 익어. 아이고. 뭐 39도에 골프를 친다 간다고 난리라. 천천히 해. 천천히. 그렇지. 잘 쳤어. 근데 피니시 잘못했어. 좌측 2m 던져봐. 그렇지. 잘 쳤다. 잘 쳤어. 약간 좌측 보고. 그렇지. 잘 쳤다. 잘 쳤어.
너한테는 애들 뭐라 불러? 재환, hey 재환, hey 재환 이래요?
데이비 할 때도 있고.
응? 아, 영어 이름 부를 때 있고 데이비.
맨날 거의 다 데이비에서 울어요.
응? 아, 데이비드 불러?
네.
Your English name is David. Korean name is 재환.
시범 보이는 기라. 그래, 시범 한번 보여봐.
Good shot! 어디로 왔어? Good shot! 잘 맞았다.
로프 우리 로프 로프. 치안 프로님 스코어 내기 1,000원 내기 맞죠? 예.
야, 폼이 쉽게 그래야 돼요. 피니시 임마. 금방이 들어서 대도 안 해, 임마.
나오세요, 화이팅.
아, 저기 안 가. <laughs> 너무 뛰었어. 밑에 있었어. 어.
왔다.
와! 오, 짜비, 짜비, 헤더.
좋다, good shot!
샷!
어, 좋아, 좋아. Good shot.
아저씨 맞죠? 예, 감사합니다. 빨리 자신 있습니까?
해봐.
모자 버리다 놓고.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지. Good shot! 좋다. 오늘의 오잘공 good shot!
채원!
이렇게 좀 먹어놓으니까 좀 속이 시원하네.
채원!